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미국의 트럼프가 중국에다가 엔비디아 H200을 수출하기로 승인을 했습니다. AI, HBM 판이 뒤집힐 그런 형국인데, 한 가지 또 아주 미묘한 건 있습니다. 로이터나 이런 데서 발표된 걸 보면 시진핑이 반응이 괜찮다 그렇지만은 중국 입장에서는 왜 철진한 걸 주냐, 블랙웰이라든가 내년에 루빈이라든가 이런 걸 팔았으면 좋겠는데 조금 돈을 주고 사는데 왜 엔비디아 GPU를 실시간으로 좋은 걸 주지 않고 철진한 거 이런 걸 주냐. 그래서 약간의 미묘한 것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중국의 시진핑하고 미국의 트럼프하고 약간의 파워게임인 듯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H200, HBM 수요가 이제 재가동이 되고 HBM3 8단이죠. 이게 수요가 이제 확대가 될 것이고, 다만 블랙웰이라든가 루빈은 계속 봉인 안 팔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향 2등급 물건만 팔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중국에서 완전 확정 오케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강한 시그널 단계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팩트를 정리를 해보면 트럼프가 이제 트루스 소셜에다 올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시진핑 주석에게 미국이 엔비디아의 H200을 중국 및 기타 국가의 승인된 고객에게 출하할 것을 허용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그러니까 100%라는 얘기는 안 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매출의 25%는 미국에 지불될 것이다. 이게 뭐냐면 관세를 붙이는 것과 똑같은 얘기예요. 엔비디아의 H200이 팔게 되면 거기 25%는 트럼프, 미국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정책은 미국의 일자리를 지원하고 제조업을 강화하며 미국 납세자에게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상무부가 세부 사항을 마무리 중이고 같은 방식의 AMD라든가 인텔 다른 기업에도 적용이 될 것이다. 이게 원문입니다. 이게 NBC 방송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블랙웰이나 루비는 계속 막힌다. 루빈이야 아직까지 안 나왔으니까 내년 2분기나 3분기 정도 하반기나 돼야 나올 거니까 그럼 블랙웰 정도는 끼워서 팔아야 되는데 그것은 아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허용되는 것은 H200에 한정되고 블랙웰의 루비는 여전히 수출 금지 제한 목록에 그냥 묶어두겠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AI 군사용 초고성능 역량까지는 그런 것까지는 열어주지 않겠다. 그래서 국가 안보를 유지를 하고 상무부 심사를 하고 그렇게 심사가 끝난 승인된 고객에만 H200을 팔겠다. 그렇다고 해서 H200이 아주 철진한 제품은 아닙니다. 여전히 강력한 그런 AI GPU이면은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라이센스형 완화에 가까운 그런 걸 얘기를 합니다. 바이든 시절에서도 이제 그 수출 통제를 했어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 시절 때에는 최고 성능의 AI 칩을 중국에 못 팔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때 이제 22년 이후에 H100, H200 고성능 칩은 중국의 판매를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가 성능을 그냥 뚝 떨어뜨려 가지고 다운그레이드로 해서 H20을 팔았죠. 근데 중국은 너무 구리다, 뭐 쓰레기 같다고 실제로는 중국도 안 하겠다고 그냥 딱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엔비디아가 엄청난 재고를 처리를 하느라고 돈을 굉장히 그냥 버리고 이런 거 있었죠. 그런데 트럼프는 어차피 중국에 아무것도 못 팔게 되면 중국 업체만 키워준다. 이 얘기는 뭐냐면 화웨이라든가 알리바바라든가 텐센트라든가 중국의 업체들이 미국에서 너무 규제를 하니까 스스로 이렇게 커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이 반도체 내재화가 지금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계속 그냥 못 팔게 해봐야 이게 미국에 덕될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국 GPU 생태계가 세계 표준이 되도록 중국도 일정 수준까지만 미국 칩을 쓰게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중국 입장에서는 뭔 다른 나라보다 싸게 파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그냥 2등 제품만 우리한테 주느냐, 이렇게 된 것은 좀 여전히 좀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국 내 정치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나 AP 등에서는 미국 의회에서 초당적으로 강한 반발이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H200을 판다는 것은 중국의 이제 군사라든가 사이버 역량을 키워줄 수가 있다. 그리고 이미 H200을 30개월 금지하는 법안이 발의된 상태인데 갑자기 그 트럼프가 그냥 화요일이죠. 화요일 새벽에 그냥 이렇게 딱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12월 9일 발표는 방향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뭐 수출 허가 물량 대상 업체는 앞으로 미국의 상무부가 결정을 할 거예요. 그거는 의회에 또 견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됩니다. 근데 H200의 포지션은 H20보다는 훨씬 강력하지만 블랙웰보다는 한 단계 아래죠. 그러니까 2등급 제품이에요. 2등급 제품. <clears throat> 그래서 뭐 H100보다는 더 좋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그냥 썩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그래요. 그래서 조금 중국에서 더 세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 자, 이게 H200입니다. H200 아직도 강력합니다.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H20은 다운그레이드 된 거는 쓰레기다. 그래서 안 쓰겠다고 딱 하니까 엔비디아가 엄청난 재고 처리를 했죠. 그래서 이 H200은 실사용 가능한 메인스트림급은 맞아요. 맞는데 만일 이게 엔비디아의 H200이 중국에 잘 팔린다 그러면 이 HBM의 3사, 삼성, SK, 마이크론이 수혜를 입을 것은 틀림없어요. 엔비디아도 큰 수혜를 받을 것은 틀림없어요. 그런데 이게 미국 상무부 또 미국 정치계에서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직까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된다는 거죠. H200과 HBM3E 8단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의 이제 공식 자료를 보면 엔비디아 H200은 24GB 8단 HBM3를 6개가 들어갑니다. 144GB. 그래서 지금 마이크론 제품이 H200용으로 출하 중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이터에 따르면 단기적으로는 H200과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업체는 1순위로 마이크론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만 엔비디아는 HBM 공급선을 SK하이닉스, 삼성, 마이크론 이렇게 다변화 중이라서 중장기적으로는 HBM Big3 모두에게 혜택을 보는 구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게 H20입니다. 그러니까 H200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성능은 뚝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HBM 수요 관점에서 살펴보면 전체 파이가 확대되는 것이 확 핵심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중국향 H200 유사칩 시장이 열린다. 지금까지는 중국향 AI GPU는 H20 반쪽짜리, 화웨이 국산칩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중국에서 안 써버린 거죠. 그러면서 이 AI GPU의 내재화를 힘썼던 거죠. 그런데 이제 H200이 열리면은 중국의 클라우드 업체인 뭐 바이두, 알리, 텐센트 이런 것들 엔비디아급의 HBM3E 기반 카드를 실제로 쓸 수는 있어요. 그런데 또 누구냐? 시진핑이 오케이 해야죠. 뭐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였다고 했지만 그건 미국 얘기고 시진핑 얘기는 다르죠. 만일 이게 지금 H200이 아니라 블랙웰 초기 제품까지 줘. 그러면 우리가 오케이 할게. 이렇게 조건부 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뭐 외교라는 게 항상 뭐 핑퐁이죠. 주고받는 것이 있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잘 된다 그러면 HBM3, 3E, 그 다음에 HBM4 수요의 총량이 커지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긍정적인 시그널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그래서 HBM 공급 구조를 보면 누가 과연 이 시장의 파이를 먹을 건가. 현재 그림을 본다면 마이크론이 지금 직접 수혜 강도는 가장 커요. SK 하이닉스는 뭐 8단 HBM3E는 지금 뭐 거기 거의 뭐 미미한 수준이고, 지금 12단 HBM3E가 핵심적이고, HBM4는 지금 4분기에 한 2, 3만 장이 들어갔다는 그 보도를 봤거든요. 어차피 HBM4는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나올 거니까 SK는 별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 것인가. 8단 HBM3는 이미 엔비디아 인정을 받고 12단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보면은 뭐 가격이라든가 공급 안정 측면에서 중국도 중국향 마진이라는 걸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아니 삼성 입장에서도 중국향 HBM이 이게 좀 이렇게 물량이 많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물량 플러스 가격 강점으로 해서 마이크론을 치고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H200은 마이크론의 직접적인 수혜를 봅니다. 그런데 중장기적으로 보면 빅3, 삼성, SK, 마이크론한테 모두 호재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책적으로나 정치 리스크가 이제 중국의 변수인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미 의회, 여기서 이제 반발이 있을 것이고, 30개월 고성능 AI 칩 금지 이제 법안이 발의가 됐는데 트럼프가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할까? 중국 측에서는 정말 H200을 대량으로 살 수 있을까? 대량이란 대량. 과거 H20을 판매했다가 그냥 또 이렇게 틀어막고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사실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H200은 성능적으로 H20보다 훨씬 매력적이지만 가격에 25% 관세가 붙잖아요. 이게 미국 정부 몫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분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중국 빅테크들이 일본은 H200을 도입하고 동시에 화웨이라든가 자국 GPU 개발에 더욱더 속도를 낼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뭐 내재화는 뭐 그냥 그림이 뻔한 거죠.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투자나 산업적인 관점에서 보면 미국 업체들은 이제 팔려질 그런 시장이 더 늘어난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삼성, SK 하이닉스도 HBM을 팔아먹을 수 있는 시장이 더 커졌으니까 뭐 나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빅3는 여전히 주판화를 띵길 겁니다. 그래서 8단 HBM3E를 더 많이 팔 건가, 12단을 팔 건가, HBM4를 팔 건가, 하여튼 뭐 주선을 하지만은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H200 단품으로 본다면 지금 당장은 마이크론이 뭐 가장 직접적으로 수혜를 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줄로 요약을 해보면 미국이 HBM 대중국의 이제 수출을 허용은 중국향 HBM3 수요를 되살리고, 그리고 미국 GPU 업체와 빅3, 삼성, SK, 마이크론 모두에게 우호적인 뉴스지만 블랙웰 루빈이 봉인이 되고, 이거는 안 판다는 얘기죠. 뭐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팔 수가 있겠지만 25% 관세를 또 매기고 미국 의회 반발이라는 거, 그리고 전면 해제라기보다는 강한 부분 완화, 높은 정치 리스크로 보는 것이 현실이다. 그래서 확실하게 지금 완전히 봉인을 해제한 거냐? 그건 아니다. 그래서 조금 미국 정치권에서, 그런데 워낙에 트럼프가 뭐 강하게 나오니까 미국 정치권에서도 그렇게 뭐 그냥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하지는 않을 것이다. 어쨌거나 중국 시장이 열린다 그러면 우리 SK나 삼성 입장에서는 좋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 달팽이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